어, 진평에서 여기까지 익산에서 진짜 감사합니다. 노래 다시 해볼까요? <laughs> 네. 어, 네. 이제 저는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, 음, 어, 마지막 곡은 항상 신나게 좀 끝내보려고 하거든요. 뭐 다들 일어나셔서 막 춤추고 그럴 순 없겠죠? 네, 알겠습니다. 저는 열심히 춤을 한번 춰볼게요. 네, 그러면은 가까이 가고 싶은데, 음, 마이크가 혹시, 어, 네, 여기까지 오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보다 더 가까이 가려고?
원래 제 계획은 저기 구석구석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하고 싶었는데 뭐 해보다가 <laughs> 네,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마지막 곡은 그냥 떠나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지막 곡 하기 전에 또 이렇게 만나뵀는데 궁금하신 거나 그런 거 없으세요? 저한테? 궁금한 거? 이게 약간 방관자 효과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약간 위급 상황이 생겼을 때도 도와주세요 하면 안 도와준대요. 저기 그 흰색 후드티 입으신 분 저 좀 도와주세요 해야 이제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러면 해, 이렇게 해야겠다. 혹시 분홍색 니트 입으신 분 질문 없으신가요?
어, 오늘의 티엠아이.
오늘의 티엠아이. 오늘 뭐였지? 네, 오늘의 티엠아이. 아, 이 키링을 어디다 할까 하루 종일 고민했다. 왜냐면 여기 바지에 달았는데 가리고, 근데 스웨터를 뚫자니 아 뭔가 좀 구멍 뚫리는 것 같고 하다가 그냥 구멍 뚫어서 했는데, 근데 좀 괜찮았나요? 이게 이게 오고라는 친구거든요. 이제 제 친구 정윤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강아지를 가끔 맡아줘요. 근데 이제 제가 그 스토리 이런 거 많이 올리니까 이거 만드시는 분께서 저한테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또 이것도 되게 귀여워서 오고와 함께 노래를 한번 해본 느낌으로 했었는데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오고 너무 귀엽. 근데 아, 강아지 집에 한 사 일 있어 보니까 너무 귀엽고 그런데 진짜 뭐 애를 키워보지 않았지만 애 키우는 느낌이더라고요. 저는 이제 보통 아침 다섯, 여섯 시쯤 자거든요, 제가. 근데 일곱 시만 되면 이렇게 저를 이렇게 흔들면서 낑낑 하는데 밥을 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밥 주고 누우면 잠이 안 와요. 또, 또 산책하고. 그래서 빨리 재우려고 산책을 전 뛰어다니면서 하거든요. 공원 가서 진짜 그냥 한 네 바퀴씩 뛰어요. 저도 힘든데. 근데도 잘 안 자더라고요, 친구가. 그리고 문 밖에 소리 나면 짖고 이래가지고 새벽에도 짖어서, 짖어서 어, 아우고 안고 제발 오고야 제발 짖지 말아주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밖에 나가면 엄청 순하더라고요. 가만히 있어도 절대 안 마주치고 도망가고 그러고. 아무튼 뭐 이런 게 티엠아이 아닐까요? <laughs> 네. 저는 어, 그냥 떠나자라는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쳐볼까요? 아, 핸드폰 들고 있어도 다들 이렇게 치세요? 이렇게?
아무 생각 없이 그냥 떠나고 있는 지금, 아무 계획 없이 서로가 준비물인 지금, 딱 좋은 바람 손잡기 좋은 날씨 껴안고 있기 덥지 않은 온도, 신나는 노래에 이상한 춤을 춰 행복에 겨워 죽겠는 너와 나 서로 발 맞춰 걷기도 하고 미룬 사랑도 맘껏 해요. 지고 뜨는 해를 같이 보며 입 맞춰도 좋을 것 같아.
요! 댄스 타임!
아무 생각 없이 네 손 하나면 다 되는 지금, 어디 상관없이 누우면 침대가 되는 지금, 딱 좋은 바람 손잡기 좋은 날씨 껴안고 있기 덥지 않은 온도, 신나는 노래에 이상한 춤을 춰 행복에 겨워 죽겠는 너와 나 서로 발 맞춰.
같기도 하고 미룬 사랑도 많고 새로 지고 내 은혜를 같이 보며 입 맞춰도 좋을 것 같아. 서로 내일이 없는 것처럼 미룬 것들을 생각 마요. 쏟아지는 별을 핑계 삼아 입 맞춰도 좋을 것 같아.
여러분 해볼까요?
사랑해도 좋을 것 같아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영주였습니다. 네. 어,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또 이월에 첫째 주 토요일에 저한테 시간을 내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앞으로도 건강하고 바르게 음악, 어, 무슨 웅변하는 것 같네요. 아, 건강하고 바르게 진짜 중요하잖아요. 건강하고 바르게 조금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진짜 뭐 표현, 말로 표현해도 표현해도 모자라지만 정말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